아유, 얼어 죽겠네요. 비박지들 차들 대는 데나 봐요. <laughs> 차들 딱 보면 여기가 지금 비박하는 데인지 아닌지 알겠는데 이쪽이 비박지인 것 같습니다. 일행들 오려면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좀 기다렸다가 추억의 길도 좀 걸어보고 해볼게요. 여기는 겨울이에요 지금. <laughs> 아, 시내에서는 좀 선선하다 싶었는데 여기는 거의 뭐 눈이 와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 날씨네요. 바람도 스산하고. 와, 바람 소리가 장난 아니네. 그래도 오늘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 컨셉이 군대 캠핑 컨셉이에요. 어, 네 명이 가는데 어, 남자 넷이다 보니까 군대 스타일로 병장, 상병, 일병, 이등병 해가지고 또 제가 다행히 어, 상병이네요. <laughs> 넘버 투 다행이죠. 일단은 한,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좀 둘러보려고 하는데 바람이 어우 장난 아니네 지금. 어때? 재밌는 시간 기다려 봐야죠 또. 웨이터가 준 거야?
아, 교회에서 그 커피 아줌, 커피 아줌마들 하나씩 먹으신다니.
<laughs> 주사 하나씩. Thank you.
광고 땡길 땐 최고예요.
아, 이게 최고야. 아, 길이 날씨는 의시, 의, 을씨년스러운데 길이 예쁘네요.
어이, 여기는 안 이쁜 거예요.
어,
좀만 더 올라가.
어, 올라가 봐야 돼.
기가 막혀요.
어, 진짜? 아, 어, 최고.
갈 때가 어우 최고죠, 최고. 영남알프스 안 가도 돼요.
아, 진짜? 그 정도야?
네, 아마 도착하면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바람이 얼마나 좀 되게 심하게 불어요.
어,
얘가 지형이 그래, 지형이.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셔터 치고 아홉 시 넘어야 이제 바람 고요해져가지고 좀 덜 나오고 오늘 별 보기 힘들겠다.
음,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안 되겠네, 그래. 어쨌든 재밌는 백패킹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야, view가 예술이네, 예술. 아, 열심히 걸어가고 있고요. 아우, 더워라. <clears throat> 진짜 view가 좋네요. view가 끝내주네. 야, 이 좋은 view를 또 모르고 영남알프스 갔다 왔네요. 아, 아,
가지고 있잖아.
거기 도마? 야, 삼천 원.
삼천 원.
어디서 샀어?
우리의 그 국민 마트 저기 다이소.
다이소에서? 나 이거 그거 못 봤는데, 막 어제 갔다, 어제 갔다 왔는데 못 봤는데, 그거.
이게 다이소도 매장마다 틀려.
아, 틀려. 그니까. 와, 대박이다. 어우, 바람이.
한 시간 남았다. 한 시간에 이제 없어서.
아, 곱창 전골. 와, 맛있겠네.
직화라 괜찮을 거야.
그치. 불맛 나겠네.
추울 때는 국물이에요.
음, 그치, 국물이지.
어, 왜 흰 느낌이지? 그죠? 이게 지훈이가 저번에 놓고 가고 이거 씨.
음.
비주얼, 비주얼 끝내준다.
먹음직하다. 음. 또 소주를 술만 나중에 먹고 먹어요.
아, 전골 꿀꿀이밥이라고. 아, 어, 맛있겠네.
어, 맛있어요. 아, 이거 정말 고비 실하다.
음, 음.
너. 음, 어, 음.
어, 맛있네 이거. 아,
역시 추울 땐,
음.
어.
아유, 얼어 죽겠네요. <laughs> 얼어 죽겠어.
어, 끼면 안 돼. 정말로. 내게 안 돼.
형, 아무리 봐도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아, 잘생겼, 잘생겼다고 얘기하는 건데.
밥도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갑자기 임명희 씨? 아.
어, 바람이 여기 장난 아닌 것 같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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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쉘터 없어서 우리 얼어 죽었네. 얼어 죽었어. 아, 오늘 너무 늦게 와가지고 그 텐트를 치고 뭐 하다 보니까 아, 뭐 찍을 게 별로 없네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지금 텐트에 왔는데 바람이 바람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도 자기 전에는 찍고 자는 게 맞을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재밌었어요. 남자 넷이 와서 어, 군대 계급장별로 이제 놀아보니까 음, 신나는 것도 있었고 재미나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제가 이게 힐맨 클라우드 투 티인데 어, 바람이 바람을 너무 잘 막아요. 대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텐트를 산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고요. 또 저기서 뭐라고 하네. <laughs> 내일 아침에 볼게요. 아침에 보면 진짜 좋은 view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좋아요. 빠이빠이.
마음 먹어요? 그 저기 안 이거.
어?
설마 아니 저거도 넣어갖고.
형, 뭐, 뭐 드시려고요?
나는.
어, 대하라면? 야, 스케일이 틀려. 응? 아, 좋은 아침이고요. 야, 여기 딱 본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영남알프스 온 그 간월재 온 느낌이에요. 와, 여기 느낌이 진짜 좋지 않나요? 딱 봐도. 야, 진짜 어우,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그런 기분? 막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어쨌든 그래서 여기가 view가 얼마나 좋냐면요. 자, 보세요. 이래요. 야, 이 좋은 view.
근데 대신 여기가 이제 바람이 좀 세요. 바람이 세서 그거 빼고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고의 view죠, 여기가 한마디로 말해서. 일단 오늘은 촬영을 그렇게 많이는 못했고요. 일단은 잘 잤고 잘 놀았으면 됐죠 뭐. 지금 패러글라이딩이 날아가고 있어요. 패러. 야, 기분 좋겠다. 아, 아, 예, 좀 한 열두 시 정도 되니까 온도가 많이 올라가네요. 보니까 따뜻해지고, 지금 뒤에 보면 패러글라이딩 타시는 분도 계시고, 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남들이 말하는 그 인생박지가 이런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아, 좀 이따 좀 갈 때 숲에서 사진도 좀 찍고 할 예정이에요. 뒤에 보면 그 갈대가 간월재 영남알프스 온 기분인데 너무 좋네요. 딱 봐도. 자, 오늘 너무 좋은 건 날이네요, 진짜. 자, 아, 갈대발길 참 예쁘죠. 와, 위는 패, 패러글라이딩 날라, 날라다니고 좋네요, 진짜. 어, 느낌 있어.